자, 좀 이따가 모여서 강습을 할 건데 예전에 우리가 찍은 영상을 보고 제가 피드백을 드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오시는 몇 분, 제가 기억나는 몇 분들만 피드백을 얼른 드려서 오늘 모여가지고 요걸 좀 집중해가지고 좀 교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굴 이렇게 가린 이유는 제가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친구 결혼식을 가야 되는데 이 씻어야 돼요. 근데 씻고 이거 하고 다시 씻기에는 제가 시간이 지금 너무 없어서 이 상태로 하고 피드백을 드리고 이제 씻고 친구 결혼식에 갈 예정입니다. 자, 필요한 부분만 좀 피드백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접영 당길 때 이 손 같이 붙어 있으면 안 됩니다. 손이 이렇게 여기서 위치해 있어야 돼. 벌린 상태에서 안쪽으로 모으면서 당겨야 됩니다. 붙은 상태로 당기면 안 된다는 거 오늘 가서 벌린 동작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무호흡 접영할 때 웨이브가 잘 안 된다면, 자, 시선 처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여기 당기는 순간 너무 물 밑에 있어요. 이거 시선 처리를 해서 각도를 이렇게 슉 바꿔준다면 조금 더 위에 위치해 있을 겁니다. 그러면 뒤로 당겨서 앞으로 나가기가 수월해요. 근데 지금은 좀 너무 물 밑에 있다 보니까 손을 아래로 내려서 여기 요 등, 요 부분이 올라가는 거죠. 아니지, 이 부분을 올리는 게 아니고 요 정수리 부분을 앞으로 전진시켜야 되죠. 손 볼까요? 뒤로 당기는 느낌이 아니죠. 자, 아래로 눌러서 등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하면은 접영이 잘 나가지 않는다는 거. 엄청 좋아졌어. 다 좋은데 이 리커버리를 할 때 이 손등이 밖에 그 위를 보고 있죠. 이 위에 보고 있잖아. 위에. 보통은 이 손등이 앞을 보면서 리커버리를 진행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앞에 보면서. 그래야 들어가서 물을 바로 잡아서 당길 수 있다고 일반적으로 그렇게 전해지고 있어요. 요거는 일반적이지 않고 제 눈에는 예뻐 보이지 않습니다. 일반적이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그리고 이렇게 잘 하지 않아요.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주 좋아졌어. 팍팍 당기는 게 없어졌고, 픽 이게 아니고 쑥 쑥, 이게 쑥 할 때 몸이 쑥 나가는 느낌이 필요합니다. 지금 그게 엄청 좋아졌어요. 쑥, 이것 봐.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아주 좋아요. 좋아졌어. 여기서 이제 물을 잡으시잖아요. 팔 꺾였죠, 지금. 여기 팔 꺾였잖아요. 이런 식으로. 얘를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쑥 이렇게 해야지, 픽! 이러면 <clears throat> 어깨 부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픽. 픽. 아니야. 쑥 해야지. 쑥. 무겁고. 너무, 너무 빨라요. 이 손 내리는, 당기는 동작이. 자, 지금 봐도 알 수 있는데 너무 깊게 내려갑니다. 너무 깊게 내려가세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접영을 할 때 우리가 들어가자마자 시선 처리를 정면보다 조금 위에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얘가 물이고 몸이면 들어가자마자 슝, 요게 웨이브잖아요. 요거를 시선 처리로 해주는 게 처음에 일반적입니다. 슝, 이렇게 슝. 근데 지금 땅 보고 너무 오래, 오래 계세요. 너무 땅 보고 오래 있죠. 자, 다시. 그리고 하나, 이미 하나, 하나 할 때 이미 앞을 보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너무 내려왔습니다. 한 요쯤에 있어야 돼요. 얼굴이. 하나. 지금 하나잖아요. 하나, 둘, 둘 때 당겨야 되는데 지금 둘 할 때 뒤로 밀어서 앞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둘 할 때 너무 내려갔으니까 이제 올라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힘을 올리는 데 쓰는 거죠. 이거 뭐야? 그쵸? 그래서 너무 깊게 안 들어갔으면 좋겠다. 자, 동시에 되는 거 괜찮아요. 롤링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지금 얼굴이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얼굴은 지금 흔들리고 있어요. 얼굴 흔들리지 않도록. 그리고 롤링이 너무 딱딱해요. 좀 부드럽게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요거 만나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동시에 되는 건 나쁘지 않은데 이쪽 어깨가 여기서 여기까지 올 때쯤이면 이 어깨가 나와 있어야 돼요. 지금 이 어깨, 오른쪽 어깨, 왼쪽 어깨 거의 수평이란 말이에요. 이 어깨가 밑으로 떨어져 있고 이 어깨 나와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손 들어갔어. 이 팔 들어가면 이쪽 어깨 나와야 돼요. 이제 아직도 나오지 않았죠. 그러니까 어깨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이렇게 하지 않고. 그죠? 이거는 롤링이 잘 되지 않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롤링도 잘 안 됐고, 이게 당기는 게 뭐냐면 너무 아까 접영할 때 쑥 당기는 거 아주 좋았는데 지금 픽픽 당긴단 말이야. 픽 픽. 자, 그리고 당길 때 물속에서 볼까요? 픽 픽 픽. 아니, 픽픽 당기면 안 돼. 쑥 하게 당겨. 그리고 할 때 이게 지금 손으로 당기는 느낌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이럽니다. 이 전완을 이용해서 같이 당겨야 돼요. 쑥 이렇게. 근데 지금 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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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 이런 느낌이야. 이게 아니고, 그죠? 전완을 좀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 만나서 그냥 다시 하겠습니다. 이거 천천히 천천히부터 다시 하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발차기가 너무 내려왔어요. 여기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되는 거지. 너무 보폭이 너무 크다 라는 거. 그리고 팔을 뒤로 당기는 게 아니고 그냥 물속으로 팔을 내리고 계세요. 평영 좋습니다. 상체 올리는 건 만나서 할게요. 좋아요. 상체도 많이 올라오고 이렇게 찌르는 거 해야죠. 이제 우리 지금 차는 순간 이게 유연성이 약간 필요한데 이 발이 지금 이렇게 되면 물이 여기로 다 빠져나갑니다. 이거 슈. 발 모양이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되셔야 돼요. 요거는 물속에서 연습하는 게 아니고 밖에서 유연성을 좀 길러야 됩니다. 너무 많이 올라와요, 얼굴. 그리고 이렇게 되셔야지. 각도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여기 너무 많이 올라옵니다. 지금 봐봐요. 지금 시선 처리가 여기 위로 되어 있잖아요. 이쪽 봐야지 지금. 그죠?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하지 않도록. 그리고 지금 왼손이, 자 보세요. 지금 어깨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몸이 이렇게 오면서 이쪽이 당겨져야 됩니다. 그래야 힘을 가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우리는 여기서 당긴 거야. 몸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당기니까 잘 안 당겨요. 힘이 가해질 수 있는 그 동작이 아닙니다. 몸을 틀면서 당겨야 되는데 너무 일찍 당겼다 이거죠. 오른손 오기도 전에 지금 여기가 반 이상이 떨어졌잖아요. 왼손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는 거. 이 발차기를 two kick을 하려면 two kick을 하던가, four kick을 하려면 four kick을 하던가, 아니면 안 차려면 안 차던가 해야 되는데, two kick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했는데 따당 따당 요건 없습니다. 수영에 일반적이지 않아요. 따당 따당 이렇게 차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른손이 왔는데 왼손이 너무 늦게 내려가요. 요래도 힘을 잘 이렇게 당길 수가 없습니다. 힘을 잘 가할 수가 없어요. 이쪽 손은 뭐 나쁘지 않은데 손가락 좀 붙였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올 때, 리커버리 할 때 이렇게 해야죠. 지금 이렇게 되고 있죠. 같이 있는 순간이 있으면 안 됩니다. 같이 있죠. 요래도 힘을 잘 가할 수가 없어요. 자, 지금 당기는 순간인데 벌써 팔꿈치가 빠졌잖아요. 이렇게 해서 요 손바닥과 전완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저항 걸리지 않도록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이거 팔꿈치 먼저 빠진 겁니다.
보이시죠? 팔꿈치. 우리는 지금 손바닥과 이 전완을 이용해서 물을 뒤로 밀어야 돼요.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 지금 여기로 밀고 있는 느낌이 납니다. 여기. 이러면 자유형이 잘 나가지 않아요. 그러면 이 손을 지금 뒤로 밀지 않고 아래로 누릅니다. 누르고 계세요. 그리고 발차기. 너 이렇게 접지 않아요. 너무 크게 접었어요. 그리고 발차기 찼어요. 그리고 손이 당겨지고. 우리가 보통 이 팔이 피니시 될 때 발차기를 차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동시에 찬 것도 아니고 발차기를 차고 당긴 겁니다. 맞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교정 어떻게 하냐? 발차기 안 차셔야 돼요. 안 차는 게 좋습니다. 물을 누르시잖아요. 그리고 얘 당길 때 모든 역법 다 똑같습니다. 얘 팔을 여기서 당길 때 이렇게 팔이 곧게 펴지면 안 돼요. 약간 구부리셔야 돼요. 약간. 이 팔 꺾기, 팔 물잡기와 이 롤링이 너무 과합니다. 롤링을 하면 몸이 움직이긴 하지만 몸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얼굴 여기 있고 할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너무 움직여요. 롤링이 과하다 라는 거. 한 번, 두 번, 세 번, 뭐 이렇게 과하게 하지 않도록. 이 물잡기가 너무 과합니다. 이게 손이 이렇게 됐으면 여기서 이렇게 잡고 당기지 않아요. 자, 내려오면서 물잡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 이런 식으로 와서 당겨야 쑥 하는 느낌이지, 요거는 픽, 픽 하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물 잘 못 잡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이 지금 손바닥으로 물을 손바닥으로 미는 느낌이 너무 강합니다. 이 전완이랑 같이 미는 느낌이 없어요. 푹! 잘 나가지 않는다는 거. 팔이 너무 뒤쪽까지 빠졌어요. 그러니까 너무 안쪽까지. 요 앞에서 진행이 돼야 됩니다. 평영. 근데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빠진 거예요. 그리고 이 손동작의 방향이 다릅니다. 아, 다른 게 아니고 틀린 거예요. 당겨서 상체를 올리거나 아니면 앞으로 전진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숨쉬기 위한 스트로크였다는 거 물속에서 한번 볼까요? 그렇죠. 그리고 차는 순간입니다. 지금 차는 순간인데, 차는 순간 이 무릎보다 종아리랑 발이 바깥에 위치해야 돼요. 근데 지금 무릎이 제일 바깥에 위치되어 있잖아요. 맞지 않는다는 거 효과적으로 찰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야죠. 무릎, 종아리, 다리 바깥에 위치해야 됩니다.
너무 픽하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픽하는 느낌. 쑥 이게 아니고 픽! 그래서 손에서 물을 다 놓치고 있는 느낌이 너무 강합니다. 이거 어떻게 하냐? 좀 더 동작을 천천히 해야 돼요. 그리고 발차기 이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발차기 지금 제대로 차는 것도 아니고 힘만 들어요. 그죠? 발차기는 two kick을 하시던가 안 차던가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당긴 다음에 허리를 이용해서 호흡하는 그 동작이 있습니다. 좋지 않은 동작이에요. 볼까요? 피니시 됐어. 근데 여기서 허리를 이용해서 얼굴을 드십니다. 자, 다시 피니시가 끝나고 들은 거예요. 피니시가 끝나고 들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숭 올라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피니시 숭 이런 느낌이에요. 피니시 됐어. 이거는 여기까지만 보면 이거는 무호흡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무호흡으로. 근데 여기서 호흡을 하시잖아요. 이렇게 들어서 지금 보면 허리가 약간 아치형으로 휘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접영 이렇게 하지 않아요. 접영 호흡할 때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허리가 꼿꼿이 서 있죠. 허리 약간 휘어 있다는 거 지금 이런 느낌이죠 지금. 그리고 팔을 이렇게 해서 일자로 내리는데, 물론 일자로 내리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이건 나중에 좀 더 잘하고 나서 그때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일자로 내린다는 거. 보통은 일자로 하지 않습니다. 들어가서 살짝 벌려주고 안으로 모으면서 당겨요. 이게 일반적입니다. 그쵸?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 롤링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보세요. 이 손 들어가잖아요. 얘 어깨 나와야 됩니다. 근데 어깨 안 나왔어요. 그죠? 지금도 나왔다고 표현할 수 없습니다. 지금도 양쪽 다 그래요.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롤링이 잘 되지 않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른손은 피니시가 있는데 이렇게 밀어내는 동작 있죠? 왼손이 약간 부족해요. 그게. 그쵸? 뭔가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 없습니다. 오른손처럼. 그렇죠. 누르는 느낌이 이렇게 필요한데. 자, 저번 시간에 평영 상체 많이 올라오셨으니까 평영 일단 패스할게요. 아, 자유형 호흡, 각도 너무 좋습니다. 근데 보시면 오른손 보세요. 팔꿈치가 꺾여져 있죠. 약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동작 다 똑같습니다. 약간 약간 구부려서 당겨야 돼요. 이래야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구부러져 있잖아요. 지금도 잘 구부러져 있어요. 근데 왼손이 여기서 잘 안 됩니다. 그쵸? 이거 완전히 거의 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구부러져 있죠. 이렇게 팔꿈치. 이걸 어느 정도 구부리는 게 좋냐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근데 어쨌든 구부리지 않으면 안 돼요. 구부리셔야 된다는 거. 자유형까지 받고, 자, 잘 뛰었는데 이대로 뛰면 돼요. 근데 이 하체가 허리를 접어서 얘가 이렇게 여기까지 옵니다. 그냥 이렇게 뛰면 돼요. 근데 요 다리 볼까요? 가져왔죠. 그러니까 허리를 이용해서 접은 거예요. 상체랑 하체를 접은 겁니다. 뛰는 순간 다시 볼까요? 연속으로 봐야 돼. 그죠? 뛰고 접었어요. 이렇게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